세계 군사력 압도적 1위는 당연히 미국이죠. 그런데 미국과 길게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이웃나라 캐나다의 군사력은 어떨까요? 캐나다의 군사력 순위는 세계 28위, 바로 위 27위는 스웨덴, 바로 아래 29위는 싱가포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이웃나라 멕시코는 32위라서 캐나다가 군사력 순위에서는 조금 더 높은 편이죠. 하지만 병력 규모는 꽤 작은 편이에요. 캐나다 상비군은 약 63,500명, 예비군은 23,000명 정도라서 둘을 합쳐도 10만 명이 되지 않습니다. 육군을 보면 캐나다는 탱크 약 80대를 보유하고 있는데요. 미국 옆나라니까 미국산 쓸 것 같지만 의외로 독일 레오파르트 2 전차를 쓰고 있어요. 반면 공군은 전투기 F-18 호넷 79대, 여기는 미국산 전투기를 쓰고 있죠. 해군은 상황이 조금 심각합니다. 잠수함 4척이 있긴 한데요. 사실상 대부분 운영이 어려운 상태죠. 문제는 지금 캐나다에게 해군 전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점이에요. 왜냐하면 러시아와 북극해에서의 긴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캐나다는 신형 잠수함 12척 도입 사업을 진행 중인데 이 사업의 최종 후보에 지금 우리나라가 올라와 있고요. 여기에 더해서 신형 리버급 구축함 12척 도입 사업도 진행 중이에요. 하지만 계속 일정이 밀리면서 아직 한 척도 완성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